종은 죽을 때까지 종이에요. 아버지가 종이기 때문에 자식도 종이 되어야 되고 영원히 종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구원을 감사하는 것이 바로 칠칠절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도대체 헤어나지 못하고 영원히 종살이 하는 것처럼 우리도 사탄의 종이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몸부림치고 애쓰고 그 손아귀를 벗어나려고 해도 영원히 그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던져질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살을 찢고 피를 흘려 우리를 구원해 주심으로 우리가 받을 죄악의 징벌, 영원히 지옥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신 은혜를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은 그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셨고 구원받게 하셨고 사탄을 이기게 하셨고 천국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맥추 감사절이다라는 거예요.